뭐라고요? 중국어 문장 하나를 급히 살려야 한다고요? 제가 갈게요. 안녕하세요. 닥터 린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들에게 진단해드릴 문장은요. 그 자리에 포토샵 깔려 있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네. 자, 포토샵 영어로 그대로 갈 겁니다. 자, 일단은 그 자리에 라고 한다고 해서 정말 여러분이 자리를 찾으면 안 돼요. 그 자리에 포토샵이 깔려 있습니까? 라는 거는 그 컴퓨터에 포토샵이 깔려 있습니까? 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중국어로 바꾸면요. 那台电脑里装 photoshop了吗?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중국어다 영어가 나오면 이렇게 되게 포토샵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포토샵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요거 한번 제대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那台电脑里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那 한 다음에 电脑 이, 저, 그 명사 있을 때 중간에 양사 들어가잖아요. 요 台가 바로 이 컴퓨터를 세는 양사입니다. 컴퓨터 한 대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 컴퓨터 안에 装이 바로 설치하다입니다. 원래는 安装인데 이걸 줄여서 그냥 装만 써준 거예요. 그다음에 装 포토샵了 하면 포토샵을 설치했다인데 뒤에 吗가 들어가니까 설치했습니까가 되는 거겠죠. 네, 자 그러면은 그 자리에 포토샵 깔려 있습니까? 포토샵이 설치되어 있습니까? 중국어로 전체적으로 이야기하면요. 那台电脑里装 photoshop了吗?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돼요. 같이 두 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那台电脑里装 photoshop了吗? 한 번 더. 那台电脑里装 photoshop了吗? 잘하셨어요. 이렇게 질문하면은 포토샵 깔려 있습니까? 질문할 수 있어요. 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 여러분들에게 진단해 드려야 될 문장 완벽하게 진단 완료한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여러분 컴퓨터에는 装 포토샵了吗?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
那台电脑里装 Photoshop 了吗？那台电脑里装 Photoshop 了吗？那台电脑里装 Photoshop 了吗？